입니다. 네. 제가 원래 전공은 줄타기입니다만 아, 춤 좋아하고 음악 좋아하고 노래 좋아하는데 아 원래 줄을 타는데도 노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사설 중에 새타령을 잠깐 들려드릴 텐데요. 새타령 제가 잠깐 하고 그 다음에 우리 우정운 이순아가 바로 줄을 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보게! 여보게! 산청경치가 이렇게 아름다울 때 우리 용인 소재 구만사에 새가 그냥 새가 아니고 봉황새 한 마리를 날아드는데 어떻게 날아드는 거? 꼭 이와 같이 날아들던 것이었다. 새가 새가 나든다. 새가 새가 나든다. 상국없이 부인척 돌린 비조의 물새를 봄춘하락의 짝을 지어 상거상내 나든다. 청잘 추는 핫두루미 얼저는 앵무새 공기 좋다 공기 두루루 속댕이 쓰고 기러기 깨유 다가가감실나던다. 만풍조차 돌천하여 구멀정천의 대봉새 고랑이다 이거 지산이 두양의 봉황새 양봉이 담당훈이 둘쳤다지러지 어역신사백성가 왕사랑의 내녀집에 어이사부중에 밤들었다 울고 한다 까마귀 양하고 목이 나섰거라 무수경천에 따오니 팔월명 동업피떡 백이 초승의 물안새 여러 새를 부르것 없이 새가 한번 울어본다. 저 뻐꾸기가 울어본다. 저 뻐꾸기가 운다. 몸상이 앉아 우는 놈 아실아실 들리고 건방이 앉아 우는 놈 공공징이 들리고 여러 달 호산도 동시간 뜻이 옆에 저리도 가며 뻐꾸 저리도 가며 뻐꾸 뻐꾸 어우어우어우어우 좌우를 하며 울어본다. 그런 새소리가 천만년 흘러가지고 용인 구만사에서 마지막으로 울음을 우는데 마지막 얼씨구. 자, 요만큼만 하고 줄을 갖다가 희롱을 한번 해보는데 장이 어렵던 것이었다. 잘생겼다.
여보게!
어이!
마이크 없어도 잘 들리죠?
아이, 어이,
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이, 어이.
여보게! 아이, 그나저나 내가 여기까지 올라와기는 올라왔는데 저기까지 한번 건너가야 될 텐데 아이고 참 야단이로세.
그라제. 암말. 아이고 야단 이로세.
아, 야단이요.
그렇지.
여기 오신 분들은 그렇다 하고 아이고 우리 부처님께서 눈 맞춤을 같이 하고 있으니
어이.
<laughs> 여보게, 내가 지금 자네 줄에 올라간 형상을 그려보니까 부처님하고 눈 맞춤하고 부처님 앞에 오색 계단을 그냥 줄에 다 걸어놓으니 신선이 따로 없구나.
아이고 다리가 후들거려가지고. 어. 에이? 에이? 아이 그렇지.
어, 그래서 어!
아이 그래도 한번 건너가 보는디 국거리 장난 똥꿍 붙여놓고 가던 것이었다.
어! 그러게!
엄청나게 멀다. 얼씨구. 아유 보게.
배우씨 엄청나게 멀다. 엄청나게 멀어.
아니 그렇게 한번 건너갔는데 그렇게 건너가니까 그 기분이 어떠하신가?
어. 아이 기분이 어떻냐고?
응?
안 타본 사람은 모를 것이요.
아이고 안 타본 사람은 모를 것이요.
아 배우씨, 아이 그래도 이번에는 요 앞으로만 갈 것이 아니고 요 뒤로도 한번 나가 보는디 어 장애랬던 것이었다.
어이! 그렇지. 뒤로도 한번 나간다고? 얼씨구다.
회원씨, 내가 이렇게 잘 건너온 것은 나의 재주덕이 아니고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나를 떨어지지 말라고 염려해주신 덕분에 내가 잘 왔다 이거지.
아, 그렇지. 한번. 그렇지. 어. 아이고, 말도 잘한다, 말도 잘해. 박수 한번 주세요.
아니 그래서 요번에는 요 타령 장단을 떵꿍 붙여놓고 요 장단줄을 한번 타 보는디 정풍 정장풍.
얼씨구나. 그러지. 하는데.
회원씨, 내가 조금 전에 한 동작이 기의 동작이 요 닭의 횟대탁인데 아이고 그냥 시선이 계속 마주쳐가지고 아이고 너무 예쁘셔가지고 그냥 홀라당 갈 뻔했네 그냥.
아, 동작이, 기회 동작이, 닭의 횟대 타기. 한번. 아이고 매, 아이고 매. 그러지.
<laughs> 회원씨, 거두절미하고 요번에는 외용제비부터 찬찬히 한번 나가 보는디 요것 또한 장예롭던 것이렸다.
에이, 거두절미하고. 그러지. 설치구나. 여러분 한번 박수를 하면 막 나옵니다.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프겠죠? 아, 작살났어요 아버지. 아 배우씨, 자꾸 하다 보니까 재미가 나네 그려.
어이, 재미가 나네.
어이 장단 몰아놓고 가던 것이렸다. 그죠? 에이?
아이고, 잘 탄다.
아이고, 아니 내가 잘 타는 것이 아니고 요 부처님이 나를 은혜로 그냥 잘 보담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잘 하고 있는 것 같네 그려.
그렇지. 어이! 암만 그러지.
배우씨, 이번에는 내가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요 우리 아까 춤 열심히 우리 명무, 아주 명무요 명무.
어이! 그렇지. 그렇지. 고운 양.
아, 고은 양.
그렇지.
아, 우리 고은 양 보고 싶은 거 없어요?
에이!
고은아 얘기해봐.
얘기해봐, 얘기해봐.
얘기해봐. 아저씨가 시켜줄게. 아까 여기 저 똥꼬타기 또 시켜볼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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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켜봐. 몇, 몇 번 하라고 그랬다. 저 오빠한테. 세 번, 다섯 번, 일곱 번.
다섯 번.
다섯 번. 예쁘게!
어이,
똥코타기 앵콜 나왔다.
에이스.
여보게, 우리 저 고은 양도 앵콜인데 나도 선생님 자격으로 저 앵콜 좀 하면 안 되겠는가?
에이. 아이고 예.
오늘 저 여기 저기 저 정주미 선생님이라고 아주 과천에서 전통무용 유명한 선생님인데 와서 보니까 여기서 동네에서는 못 보는데 여기서 팼네.
에이.
인사. 아이고. 내가 저 너무 존경하고 저 좋아하는 선생님인데 우리 정 선생님을 위해서 뭔가 좀 하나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은데 뭘 보여줄 텐가?
에이. 아니 그러면은 요 우리 선생님, 요 나쁜 애군이란 애군을 그냥 싹 다 내 외무릎에 훑어서.
어? 어? 아, 그러니까 여기 정 선생님 가정에 좋지 않은 것을 네 외무릎, 네 외무릎에 실어 가지고, 어, 그래서, 어, 어,
에이. 아이 그렇지. 그래서 그냥 여기가 용인이지 않은가. 저기 요 서울하고도 한강에 가장 깊은 곳에 내가 몽땅 던져버릴란다.
어. 아, 그러니까 정 선생님이 애구를 외무릎에 실어서 훑어가서 저 고개말이 한성 땅 한강에 갖다 내버리겠다.
에이. 아이 그렇지.
아, 한번 나가 보는데 장애였던 것이었다.
아이.
얼싸고 그렇죠.
내가 보니까 우리 전선의 애군을 갖다 외무름실에 한강 수심 제일 깊은 곳에 갖다 버렸기 때문에 운수 대통령이 삼 년, 오 년, 칠 년 어느 거요?
에이! 아 근데 반응을 보아하니 그냥 일 년만 줘도 될 것 같고
일 년? <laughs>
조금 더 박수를 많이 주신다면
음. 네.
한 구 년 동안 하시는 일마다 만사형통
구 년 동안 정 선생님 하시는 일마다 만사형통
만사형통.
원소 대통이에요.
운수대통 얼씨구.
여 기운을 달아나가 한번 나가 번한데 자 예를 땅을 지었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조금 힘드네. 조금 쉬어나 갈라네.
그러세요. 아유, 그나저나 잠깐 좀 쉬어가서 어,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이고, 어떤 사람이 그러더라고요. 줄 잘 타면 빨리 성공할 수 있다고. 그래서 저는 한 곧 아홉 살에 줄에 올라가지고 얼추 만 오십 년을 줄을 타봤는데 타보니까 별 볼일 없더라고. 맨날 엉덩이나 터졌었고 그냥 줄광대라고 손가락질이나 했었고 나도 공부할 만큼 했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줄을 타면서 <laughs> 딱 한 가지 좋은 게 있긴 있더라고요. 그거 바로 여러분들이 줄 위에 있는 우리를 올려다본다는 거. <laughs> 이럴 때는 박수 칠게.
그렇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일에 종사하든 최선을 다하는 것, 그런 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 뭐 줄을 탄다는 게 사명감 하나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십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 무엇을 바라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또 되돌아보면 전통문화라는 거, 전통문화, 민속예술, 전승이라는 부분을 생각해보면 누군가는 해야 된다는 거, 그런 또 사명의식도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이제 좀 숨이 골라졌나?
아이 그렇지.
아, 그래서
아이고 숨도 딱 하니 골랐겠다.
어,
요 구만사에 계신 요 내가 한번 감히 요 우리 부처님 흉내를 한번 내보는데 그렇지.
어, 어, 어.
어떻게 내는고 하니?
에이.
아이고 어떻게 좀 닮은 것 같아요?
야, 이것도 해야지, 여보.
요러고.
그렇지.
아이고 아이고 배우씨, 내가 이렇게 가다가는 요 우리 훌륭한 진도 북놀이 선생님 못 모셔.
에이!
그렇지. 어, 해가 서산으로 가버리니까 요 한 번 더 비비상에 보는데
여보게, 어쨌든 이제 진도 저 북놀이도 봐야 되니까 자네 저 스물한 가지 남아있는 건 내가 알아. 너는 니네 뭐 매일 예술 타는 걸 보기 때문에. 아, 가만있어. 좀 여쭤보자. 대략 한 몇 가지 정도 좀 보여드리면 될까요? 아, 그러니까 그만하고 내려오라고?
그냥 내려와요?
아이, 그거는 교사인 내가 용 다섯 가지? 예.
다섯 개?
또, 또, 또. 그거나. 아, 하나? 또.
세 개만 더 주면 안 되나?
세 개. 세 개, 다섯 개, 하나.
아니 그러면은 공평하게 딱 가운데로
어. 세
세 개.
세 개.
개. 자, 세 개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뭘로 한번 나가볼 텐가?
첫 번째는 그냥 내 요 위에서 무용은 할 수는 없고 요 그래도 요 발놀림으로 한번 나가 보는데 어떻게 가는고 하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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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에.
줄 위에 우정훈이처럼 가던 것이라.
그러지.
자, 하나는 나갔고 두 번째는 어떤 잔재미로 나가볼 텐가?
두 번째는 그냥 저 줄 위에서 두 무릎을 딱 꿇고 한번 훑어나가 보는데.
어? 줄 위에서 두 무릎을 딱 꿇고, 자, 일단 한번 꿇어서 훑어가 보던 것이었다.
얼씨구. 아!
자, 두 무릎을 꿇었다.
아이고, 그래도 저기까지 훑어가긴 훑어가야 되는데 요 앞발은 요 보는 눈이 있어가지고 가면 된단 말이야.
앞발은 어, 어, 아이고, 뒷발은
아니 근데 요 뒷발은 어떻게 가는고 하니?
어, 어.
따라와.
아, 그러니까 앞발이 가면은 뒷발을 그냥 따라간다 이 말이지.
따라와 버려. 어. 아니 그렇지. 앞발이 가면 따라와.
가면은 그냥 따라간다 이 말이지. 그냥 따라가. 아이고, 여기 보니까 오늘 저 부처님 오시는 우리 구만사 찾아주신 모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없는데 다른 동네 가면 더러 이런 양반들이 있어.
어이? 어이.
아이, 사람이 좀 생각들을 하고 살아야 된단 말이지. 앞에서 간다고 그냥 따라가네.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따라가. 그냥 따라가.
어이.
아이고, 우리가 어떤 일을 종사하든 그래도 가운데 중, 중심을 다 잡으면서 일을 해야지. 어? 그냥 이리 비틀 저리 비틀하고 그냥 따라가면 되겠습니까?
어이.
어. 자, 거두절미하고 두 발을 가지고 오두 방정을 한번 떨어보는데 장이 어렵던 것이었다.
어이. 어이.
얼씨구 잘한다. 아이고, 여보게 이제 하나 남았지?
아이고 어머니 하나 남았네요 벌써.
어. 하이라이트 남았는데 자네는 잠깐 숨 쉬고 나도 좀 재담 좀 해도 되겠는데.
아이고. 응. 아, 예, 선생님.
<laughs> 즐거우셨습니까? 네, 이제 하나만 하고 바로 진도 북놀이를 나갈 텐데요. 아, 여러분들 지금 요 앞에 약사전 모셔져 있는 이곳이 아, 예전에 큰 이제 어, 여기 모셔져 있었죠. 사실은 십여 년 전에 이 백여 년 된 이 대형 이 건물이 불이 타서 이제 소실되었는데, 제가 요렇게 여기 저 구만사를 다니, 다니면서 늘 아침마다 요 아련을 하는데, 하루빨리 이곳에 좀 불사가 이루어져서 아, 기도의 어쨌든 도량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가짐을 매일 가져보는데, 아마 여기 찾아주신 분들 그에 따라 많은 좀 홍보를 하셔서 우리 구만사의 대웅전이 하루빨리 십시일반해서 아, 도량의 터전으로 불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많이 해주시면 그게 아마 하루빨리 좀 이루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네가 해라.
아이고.
응.
아무튼간에 <laughs> 저는 지금까지 줄광대 이수자 우정훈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한번 마지막으로 나가 보는데 자 예랬던 것이었다. 아이.
아, 여보게 마지막에 얼르고 저리 가야지 왜 또 왔어?
아이고 그러게 말이야.
<laughs>
돌았는데 내 신발이 저기 저기가 있네.
어. <laughs>
요 우리나라가 윤회 사상 아닌가. 갔던 대로 다시 오고 왔던 대로 다시 가고.
아, 어. 야, 이놈의 뜬금없이 거기 윤회가 왜 나와?
아이고, 아이 그래도 응.
<laughs> 자, 거두절미하고 그냥 저 어려운 거 하지 말고 쉽게 가자, 쉽게. 그 칠보 전당 하나를 잘라서 마무리를 한번 해보는데 어떡하겠는가?
아이, 아이고 그냥 가던 데까지 한번 가보던 것이렸다.
또 하고 싶은 거 있어?
아이.
아, 즐거우셨습니까? 네. 지금까지 국가무형유산 줄타기 및 유네스코 인류무형유산 줄타기 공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